네, 자, 셀트리온 삼형제가 <laughs> 급등을 했습니다. 바이오주 훈풍 계속될까? 바이오 얘기 좀 하도록 하겠는데요. 자, 어쨌든 오늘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 무거운 주식이 상한가까지 <laughs> 들어갔고요. 셀트리온 제약도 꽤 무거운 주식인데 오늘 아주 큰 폭의 급등을 했습니다. 뭐 그동안의 바이오 기업들 좀 자그마한 기업들만 치료제나 진단키트 뭐 관련해서 좀 조그마한 기업들만 뭐 좀 급등하고 해서 좀 아쉬운 분들 많을 건데 어쨌든 이런 등치 큰 기업들 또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제법 들고 있는 이런 종목들이 세게 올라주니까 사뭇 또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뭐 일단 코로나19 관련된 치료제나 또는 백신 관련된 이슈도 있었지만 그 외에 또 허셉틴 관련된 또 특허 무효 판결 같은 좋은 소식까지 같이 겹쳐졌던 것 같은데요. 자, 바이오 쪽에 어쨌든 뭐 분위기 좀 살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제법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여전히 이 종목은 들어갈 것 같아, 좀 눈여겨봐도 될 것 같아 하는 종목들 어떤 종목들인지 키워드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곽지문 파트너께서는 저를 상당히 긴장을 시키네요.
그림을 이제 못 그렸죠, 지금.
그렇죠. 이걸 지금 읽어야 되는데 제가 왠지 짚신 같기도 하고 제가 제대로 봤나요?
집신. <laughs> 짚신이면 좀 비슷하네요. 옛날에 그 스님들이 많이 신던 건데, 아, 고무신.
네, 고무신. 아, 고무신.
칼라가
자, 이 종목은
하얀색 고무신.
하얀색 고무신하고 뭔가 관련 있는 기업인 것 같다라는 얘기인 것 같고요.
네.
자, 감은숙 파트너께서는 셀트리온.
네.
자, 지금 여기 힌트로 가져오신 거니까 셀트리온을 사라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 뭔가 셀트리온 급등한 거 봤지?
네.
얘도 오를 거야. 뭔가 연계가 좀 있는 것 같은 기분이 좀 듭니다. 자, 우리 김동엽 파트너께서는 무한질주, 이 종목은 무한질주입니다 라고 적어주셨는데요. 자, 어떤 종목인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정 하얀 고무신, SK케미칼, 바이오톡스텍인데 잘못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한질주 유한양행 적혀오게 되는데요. 종목 얘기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먼저 하얀 고무신과 SK케미칼이 뭔 상관인지 궁금하네요.
네. 하얀 고무신이 백신이거든요. 백신. 백신. 예, 좀 요즘 스님들이
아, 백신!
그렇게 백신.
잘, 예, 백신.
네.
발음이 안 좋는 거예요. 백신.
네.
예, 백신.
백신.
예. 스님들이 좋아하시는 신발.
진짜 네. <laughs> 저를 좀 많이 네, 정말 센스가 대단하십니다.
센스 있으시다, 되게.
자, 하얀 고무신 백신 얘기해 주시죠.
네. 이 백신에서 요즘 백신이 굉장히 그 좀 스포트라이트 많이 받잖아요.
네.
근데 사실은 백신에서 우리나라에서 최고 기업이 SK케미칼이에요. SK케미칼. SK케미칼이 뭐 여러 사업 많이 하는데 그 중에서 백신 쪽에 1위를 달리고 있고, 뭐 B형 간염이라든가 뭐 디프테리아, 파상풍, 그다음에 뭐 뇌수막염, 풍진, 폐렴구균, 하여튼 여러 가지 그 백신을 많이 만들고 있고, 특히 이제 인플루엔자 백신 쪽에서도 거의 뭐 SK케미칼이 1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에서 1등을 달리고 있는 SK케미칼이 지금 주가도 착착착 올라오면서 지금 막 올라가는 중이거든요.
네.
8만 원대 싹 올라오는 중이라서 그래서 이 SK케미칼이 이번에 코로나 사태랑 같이 맞물려서 크게 한번 날아갈 수 있다.
네.
또 이제 SK바이오팜이 상반기나 하반기 정도에 좀 상장이 될 거거든요. 그때 되면은 또 SK그룹의 바이오가 또 이제 한번 또 인기를 끌 거니까 단기적으로나 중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상당히 좀 괜찮은 종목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이 돼서 지금 정도 매수 좋습니다. 네.
네. 자, 뭐 최근에 좀 오르긴 했습니다만 이게 지금 뭐 아시는 것처럼 테마주는 아니고, 네, 아주 대양 우량주입니다. 일단 코로나19 때문에 시장의 어떤 관심이 당연히 치료제 관련된 기업이나 백신 관련된 기업, 또 진단키트 관련된 기업 쪽으로 관심이 몰릴 수밖에 없고요. 관심이 몰린다는 얘기는 우리가 뭐 미스 코리아 선발대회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미스 코리아 선발대회는 내가 봤을 때 이쁘신 분이 뽑히는 게 아니라 네, 모두가 봤을 때 이쁘다 생각하는 분이 뽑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지금 이러한 백신이나 치료제 쪽에 관심을 갖다 보면 관련된 기술을 갖고 있는 분들이 뭐 한때 사랑을 별로 못 받았다가도 이제는 그 값어치를 좀 재평가받을 수 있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어찌 본다면 멀티플을 좀 상향시켜 줄 수 있는 이런 요인도 되겠죠. 일단 SK케미칼도 일단 뭐 최근에 좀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더 갈 것 같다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좀 우량주 내에서 정말 백신 관련주들 조금 관심 가지고 싶은 분들은 눈여겨볼 만한 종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셀트리온을 힌트로 주시면서 바이오톡스텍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떤 관계를 갖고 있을까요?
네. 제가 설마 오늘 셀트리온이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셀트리온을 가지고 오지는 않았겠죠. 바이오톡스텍이라는 종목은 셀트리온이 바로 대주주인 그런 종목입니다. 사실 오늘 제가 종목들을 이제 제약 바이오를 보면서 최근에 진단키트 관련 주들이나 또 이 방송을 통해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신풍제약, 뭐 부광약품, 진원생명과학 이런 종목들이 계속 2연상, 3연상 바닥권 대비 100% 이상 급등을 했기 때문에 소형주들 흐름들이 과연 지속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좀 있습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 보면 셀트리온 삼형제를 비롯해서 이 앱클론이라든지 소형주를 제외한 큰 종목들 중에서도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반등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 항상 이렇게 질병이 창궐하고 난 이후에 가장 먼저 움직였던 게 제약바이오 섹터인데요. 그 구간들을 지금 제약바이오가 차고 올라갈지, 그래서 대형주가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아직까지는 제가 판단하기 좀 이른 상황입니다. 그러나 바이오톡스텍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은 지금 코로나19 백신 치료제를 개발하는 제약바이오 기업을 대상으로 신속한 안전성 검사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대주주이고요. 또 GC녹십자, 일양약품, 진원생명과학 등의 개발한 신종플루, 메르스 백신 이런 어떤 것들에 대해서 짧은 기간 동안 이 완료한 프로세스를 통해서 안전성을 테스트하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여러 기업들에서 이 백신들을 개발하고 안전성 테스트를 한다라면 물론 바이오톡스텍도 굉장히 바쁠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이 회사는 이제 안전성 검사뿐만 아니라 이 100% 지분을 보유한 세종 펜터 파트너스라는 회사가 이뮨메드 쪽의 지분을 또 보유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솔젠트 진단키트 관련 이슈도 있고 해서 최근에 바닥권에서 솔솔 올라오고는 있는데, 우리 이제 김 대표님, 호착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식은 이 우리가 예쁘다고 올라가는 게 아닌데요. 저는 이런 개별주들이나 테마주들은 우리가 예뻐서도 안 올라가지만 세력들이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 놓은 차트, 그들이 예뻐하는 차트는 이렇게 급등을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바이오톡스텍 같은 정도라면 지금 이런 재료도 있고 많이 올라가지 못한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뭐 내용을 듣다 보니까 솔깃솔깃 관심이 좀 가긴 갑니다. <laughs> 일단 뭔가 셀트리온 관계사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일단 조금 네, 관심이 좀 가네요.
믿을만.
자, 유한양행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질주 유한양행, 뭐 무한질주를 하고 있는 모양이죠?
예, 뭐 아니 그 회사 이름이 이제 유한하지만 예, 가는 방향성은 무한하지 않나 이런 이제 에너지를 좀 갖고 있다는 뜻에서 무한질주라고 좀 가져와 봤고요.
네. <laughs>
유한양행 뭐 대표적인 뭐 제약주 중에 대표 회사군이라고 볼 수 있고, 오늘 그 셀트리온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유한양행도 지금 나가는 일봉 보시면 3일 전에 굉장히 한번 슈팅이 크게 있었거든요.
네.
그러고 나서 좀 윗꼬리가 좀 심하게 달리고 나서 이틀 정도 차분하게 좀 있는 모습인데 다시 한번 재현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 그 재현된다라는 가정하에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은 대표적인 파이프라인이라고 볼 수 있는 그 레이저티닙, 그거 병용 임상 관련된 것들이 6월 달에 아마 열리는 그 임상 종양학회에서 그 결과를 좀 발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병용 임상을 통해 갖고 받는 milestone이 올해 한 500억 정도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동사 같은 경우 작년 대비해서 그 영업이익이 한 4배 정도 늘어날 걸로 보이고 순이익단은 한 1,000억 이상 나올 걸로 예상이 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2018년도, 29년도 초반에 그 기술 수출 한 건이 한 3, 4건 정도 되는데요. 그거에 따른 그 임상 milestone도 올해 한 200억 이상 잡힐 걸로 보기 때문에 드디어 기술 수출을 통한 수익이 제대로 들어오는 원년이 된다, 이런 관점에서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요즘 뭐 레이저티닙 임상 결과가 잘 나올 것 같다는 얘기가 많죠. 그 때문에 유한양행이나 오스코텍이 시장에 좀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관련 내용도 좀 체킹해 보시면 네, 좋을 것 같네요.